그, 그 비견을 좀 여쭤봤고, 그 옆에 겁재라고 하는 것이 있는데 이것이 또 무엇인지 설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예. 겁재는 같은, 같은 오행인데 음양이 다른 거.
네.
을, 갑하고 을, 이 양이면 음.
아, 음,
그 다음에 묘가 되면 이게 또 밑에 그 지장간에 또 갑, 을이 또 들어가니까 이렇게
지장간. 예, 예. 음,
이렇게 됩니다. 겁재가 되는 거죠. 겁재라고 하는 거는 좋은 의미보다는 나쁜 의미로 많이 써요.
예.
글자 그대로 재물을, 재를 겁탈한다. 애들은 꼭 모이면 사고쳐.
음,
모이면 사고치는 애들.
예, 예.
별로 좋은 거예요. 근데 겁재가 모양이 좋을 때는 사고를 칠 때, 어, 재벌, 사업 성 가진 사람들. 모양이 좋을 땐 재벌을 해요. 이게 있어야 재벌하고 돈을 많이 벌어요.
음, 예.
이거 있는 사람은 겁재 한꺼번에 떼, 땡기는 거기 때문에 한몫 잡는 거거든요.
음,
그러니까 뭐 월급 꼬박꼬박 받아서 이십 년 걸릴 건 단 한 방에, 단 이, 삼 주 만에, 아니 한 삼, 사 개월 만에도 확 땡길 수 있는 힘을 가진 거예요. 겁재.
음.
대신에 그 운이 깨질 때는 팍 깨지는 거예요.
또 한 방에 나가고, 아,
근데 문제는 계속 오락내락 하니까.
예.
사, 사업, 전형적인 사업가나 사기꾼.
음,
뭐, 모양, 하여튼 모양 안 좋으면 그래.
음,
근데 갑일 때 어린 보다 어릴 때 갑인 경우 더, 더, 더 흉포가 안 좋은, 안 좋은 흉작용이 많은 거죠. 따라서. 근데 비겁재의 또 장점은 담대하죠.
예.
겁이 없는 거죠.
아,
겁이 없어가지고 주로 뭐, 왜, 뭐, 어쩌라고, 뭔데 지금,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겁재는.
음,
뭐, 그러니까 일단 담대하니까, 사람이 강한, 강하니까, 뭐 봐도 일단 덤비고 뭐 한번 하고 보는 거지. 말할 때 맞더라도, 아, 아, 그게 아니고, 이거 뭐, 뭔데, 뭐, 이렇게 되는 거예요.
음, 음. 사업가들한테는 좀 필요한 것 같습니다.
아, 사업가도 여러 종류 질이 있죠.
음,
그러니까 이, 이런 사업가들은, 그러니까 꾸준하게 어떤 하는 그런 사업가들이 아니고, 겁재라 형태만 놓고 본다면 이 편, 편폭이 크다.
예. 음,
근데 진짜 다른 어떤 사업가들은 꾸준히 뭐 하는 개발해가 착착착착 해갖고 계속 확장, 확장. 근데 이 곱하기는 사, 사, 사 곱하기는 팔이 아니고 이 곱하기는 사, 사 곱하기 사는 십육, 그 다음 십육 곱하기 십 이런 식으로 확장하는 사람도 있고, 겁재는 이에서 갑자기 은 백이 되는 거.
예. 음,
그런 한 속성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음.
음, 예. 사업가 중에도 이 유형이 있다.
나 다 다르죠.
예. 음,
겁재는 핵심, 핵심이 그거예요. 겁, 겁,
겁탈.
겁. 힘으로 하겠다.
음,
그런 속성을 갖고 있는 거예요.
예.
그 깡패가 많다 하잖아요. 그래서 깡패 성향을 갖고 있다.
아, 저게 있는, 음, 음,
뭐 하는 거죠. 그냥 간단하게. 이제 깡패는 아닌데 그런 식으로 뭐 툭하면 뭐 힘을 먼저 쓰려고 하고, 좋게 말하면 마초다.
예. 음, 예.
여자가 겁재가 많으면 골치 아프지. 이제 남자 두드려 패죠.
아,
<clears throat> 비급 많은, 특히 겁재 많은 여자들은 그래서 남자가 맞고 살아요.
예.
실제로 여자가 힘이 더 세니까.
음,
음, <clears throat> 그게 이제 겁재.
음,
또
예. 예. 다음으로 그 관에 대해서 정관, 편관 이렇게 그 적어 놓으셨는데 정관, 편관이란 무엇입니까?
음, 음양이 다른 거. 음양이 다르기 때문에 양이 음이니까 정이 되는 거야.
예.
관이라고 하는 것은 뭐 옛날에는 벼슬을 말했는데 벼슬 관자인데 사회 확장성, 사회, 그리고 조직, 자신의 이름, 명예, 그리고 자신이 얻을 수 있는 하는 어떤 목표치, 목표, 도달점 등등 얼마나 관성이 있는 사람이 이걸 가지고 있어요.
예. 음,
이런 거를 잘 할 수가 있어요.
예.
그러니까 뭐 관이란 글자가 좋으면 뭐 옛날에 판검사 한다 그게 아니고 이제 국가기관 관련, 국가 관련 기관, 아니면 국가에, 국가에 그 하는 그런 기관들, 학교로, 학교로 갈 때도 이런 관성이 좋은 사람들은 국립대, 아니면 요즘에는 이십일, 이십 세기 들어와서는 바뀌어가지고 옛날 개념보다 확장이 더 됐기 때문에 익히 알만한, 우리가 공인이라고 할 때 공인이라죠.
예.
공, 공적. 이 공적인 의미를 띠는, 지금은 재벌 그 삼성이나 이런, 이런 회사들은 중소기업에서 큰 회사들은 사회적 공익 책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공기업이랑 똑같은 개념으로 치면 돼요.
음,
네. 그럼 관성이 있어야 들어갑니다. 그 회사.
예.
관성이 없는데 시험 운이 좋아 들어가 봐야 이 그 들어가도 지방 발령 아니면 하층.
아, 예.
시험은 하고 상관없어요.
음. 그 지금 설명하신 내용이 보면 뭐 사회, 조직, 뭐 공, 좀 시스템 이런 생각이 드는데,
그러니까 그건 전부 다 이름 명예, 이게 사주관이 있어. 이름 명예 날릴 수 있고, 어디가 자리 잡을 수 있고, 명함을 하나 들고 다닐 수 있고 하는 거죠.
음, 음, 그럼 사주에 적이 있는 사람은 뭐 가령 사고를 조금 뭐 조직적으로 시스템적으로 한다. 뭐 그렇게
이 사고 구조가 이런, 이런 거를 머릿속에 갖고 있는, 있기 때문에 이게 머릿속에 들어있어요.
음,
비겁인 사람 머릿속에 그거밖에 없고. 그러니까 비견이나 겁재 있는 사람들은 위를 못 본다니까요. 저 위, 위가 없기 때문에 지가 제일 잘났다고 생각하니까.
예,
계속 이러고 있는 거야.
음,
위를 목을 이렇게 들을 수가 없으니까. 계속 이거 맨날 가야지.
예,
맨날 보는 애들끼리 본다. 이렇게.
음,
글자 모양이 좋아야 돼요. 관은 침해를 받지 않아야 돼. 전문 용어로 말하면. 모양이 반듯하고 좋은 사람들. 딱 사주 볼 때, 음, 대부분 <clears throat> 모양 좋으면 큰 기업이 어디가 다 한 자리 하고 있어요. 전부 다.
음,
<clears throat> 편관은 뭐냐면 이건 정관이고 편관이라고 하는 거는 이게 음양이에요.
예,
같, 음, 음, 양양이 같을 때 이게 입장에서. 근데 이거는 극이라고 하거든요. 제어하는 거죠. 편관, 관성이 있는 사람들이 왜 사회조직 이런 거 하냐. 제어를 할 수 있는, 자기가 짜고 제어할 수 있는 능력을 가지고 있고 그런 걸 천성으로 타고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뭐, 어디 벼슬길에 간다든지, 그러니까 상명하복이 가능한 데 가는 거죠. 편관이라고 하는 것은 제어 폭이나 사고의 폭이 훨씬 넓, 넓은 거예요. 정관처럼 스탠다드가 아니고 사고의 폭이나 이게 넓기 때문에 옛날에 뭐 칼잡이를 한다든지 뭐 그런 거죠.
예, 음,
앉아서 공부만 하는 게 아니고 밖에 나와서 움직여야 돼.
예,
역동성을 지니기 때문에 다이나믹한 거기 때문에.
음,
그래서 이런 것들이 조금 조금씩 바뀌는 거죠.
예,
사회에 가더라도 그냥 벤처기업 하든지 좀 이렇게 좀 유명한 회사인데 좀, 좀 특이한 회사들, 옛날로 치면 구글 같은데 그런 회사를 회사에 잘 들어간다든지 이름을 날리는데 좀 특이하게 날리는 거죠.
음, 예, 음, 음, 음,
원래 회사 본업이 있는데 원래 회사에 뭐 회사 유명한 사, 사장인데 알고 보니까 유명한 음악도 잘하더라.
아,
자기 음악을 내더라. 뭐 공연도 하더라. 이런 사람.
음,
그림도 잘 그리더라. 뭐 이런 사람.
예,
다 그러니까 편관은 정관보다 편관은 능력치가 좋아요.
음, 예,
능력의 폭이 많기 때문에 다양하게 할 수 있어요. 그럴 때 쓰는 거죠.
음,
그리고 남이 가지지 않는 생각, 남이 가지지 않는 목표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음. 정관보다는 조금 더 유연하다는 생각이 듭니다.
유연하기도 한데 다, 다 장단점이 있어요. 어디에 쓰냐에 따라.
음,
조직 운영, 운영할 때는 이런 사람 써야 되고, 개척할 때는 아까 편관 같은 사람 써야 되고.
예, 음,
그래서 제왕학이라 하잖아요. 사주명리학을.
예,
지금 이 사람을 네가 지금 데리고 있는 열 명을 어떻게 운용할 거냐.
음, 아, 정확하게 파악하고 이 사람을 요소 요소에 뽑아 넣을 수 있겠습니다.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제왕학. 이 사람의 특성을 정확하게 꼽아놔야지. 영업을 잘할 사람한테 영업을 맡기고, 안에서 총무를 잘하면 총무를 맡기고, 기획을 잘하는 사람은 기획을 맡기고, 자금 관리를 잘하면 자금 관리 맡겨야 되는데, 이것을 판단하지 못하면 안 돼요. 자, 이것을 판단하지 못하는 사람이 우두머리가 됐다.
음,
그 조직은 골치 아픈 거지.
음,
그러니까 관성 있는 사람이 우두머리 하는 게 제일 좋아요.
예,
아니면 관성 있는 사람이 리더를 받는 게 좋고.
음,
그때 그때 쓰는 관. 옛날에 벼슬 관. 그러니까 이, 이 속성은 이런 식의 속성을 가지고 있다. 여기 또 확장할 것도 많은데, 또 뭐, 뭐 그냥 또 명리 다르게 볼 때는 또 손님이기 때문에 손님.
예, 음,
예의를 갖춰서 서로 안녕하세요, 어서 오세요, 안녕하세요 하기 때문에 손님, 객.
예,
그래서 관성이 모양이 좋을 때는 그 제, 제를 보고 모양이 좋을 때는 가게를 뭘 차리면 손님이 끊어지지 않는다. 특히 단골이 많다.
음, 음, 예.
그럼 뭐 사주 볼 때 쓰는 거.
또 오늘 뭐 사주 전문 강의가 아니니까 개략적으로 또 개념에 대해서 잘 설명을 해 주신 것 같습니다.
네. 네. 정관, 편관은 그렇게 했고, 편은 지우칠 편자, 바를 정자, 뭐 그런 거죠.
네네. 음, 예, 예. 예.
음.
또 다음으로 그 나오는 개념이 인인데 정인, 편인에 대해서 설명을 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네. 그럼 이거는 생하는 글자다. 그러니까 나와 다른데 나, 수생목에서 나를 생해주는 글자. 정인, 도장인자요. 편인. 이거는 음양 같을 때. 정인은 말 그대로 그냥 정인은 간, 인이라고는 속성 간단해요. 앉아있는 거기 때문에. 모양새가 앉아있는 거, 안에 있는 거기 때문에. 일단 제일 먼저 쓰는 어미모자. 어머니. 어머니는 나한테 항상 뭘 해준다? 스폰서.
음,
항상 나 뒷바라지 해준다.
예,
그리고 항상 제 애가 잘 되도록 얘한테 맞춰서 해주기 때문에 컨트롤.
음,
나 본인이 맛이 아닌 자식의 맛에 맞춰서 뭘 해주기 때문에.
예,
그리고 뭐 할 때는 브레이크도 걸어주지. 좀 하지 마라. 아버지는 그러면 안 되고라 하지. 어머니는 간곡한 설득을 하지.
음,
이런 형태. 그리고 그러다 보니까 앉아있는 사람이니까 학문.
학문의 별, 공부하고 하기 이런 거를 많이 쓴다는 거죠. 그러니까 한마디로 나를 뒷바라지 해주고 나를 챙겨주고 내가 하는 이런 속성을 갖고 있는 거죠.
예.
그리고 학문의 별을 더 가지고 있기 때문에 정인을 가지고 있을 때는 사물성 좋고 다 좋죠.
음,
사람이 좋은 사람이에요.
예.
뒤에서 딱 끌깔하는데 항상 자기는 뒤에 서려고 이렇게 나 안, 안, 안 나서겠다고.
음,
관과 아까 정관 정인이 같이 갖춰져 있으면 나서요. 앞에 나서는데 이 선을 잘 지켜.
예.
편관과 편인이 있으면 골치 아프죠. 저 사람은 그냥 원래 뜨는 사람이에요.
음,
이 편인이라고 하는 것은 이 머리가 너무 발달한 사람.
예.
이 계산이나 이런 게. 왜? 이거는 친엄마 계모거든요. 계모. 계모가 살아남는 방법은 눈치가 빨라야 되잖아요.
예.
그리고 계모는 어, 엄청나게 머리를 잘 쓰고 엄청나게 노력을 많이 해야 돼요. 그래서 노력을 많이 한다. 공부를 막, 공부 잘해요. 특히 수학적인 계산 분야.
음,
수학의 천재들 많고. 자, 친엄마는 그냥 대충 찬밥에, 찬밥 그냥 다시 물에 말이 물어도 안 서럽고 남들이 봐도 한 번씩 그럴 수 있다. 계모가 라면 끓여주고 계란 안 넣고 막 찬밥 줬다 이러면 완전 욕 들어먹죠.
예.
그래서 편인은 나쁜 게 보, 보이는 거예요. 그렇게.
음,
하지만 그걸 안 하려고 노력을 많이 하죠. 이 속성을 그대로 갖고 있는 거죠.
예.
인이라고 하는 속성을 가지고 있으면 이런 것들을 갖고 있는. 그래서 머리를 많이 써야 되기 때문에 학문의 별이라고도 하고, 엉덩이를 많이 붙이기 때문에 학문의 별이라고도 하고.
음, 예.
그러니까 학위 자격증 이런 거 많아요.
음,
공부하는 걸 좋아해요. 뭐 보는 걸 좋아해요. 그냥 이렇게. 전성적으로 좋아해요.
음,
전성적으로 연구하는, 연구를 하고, 뭘 해도 공부하고 연구하고 공부하고 연구하고.
음,
정리정돈 다 해놓고, 다 모아놔 착착착 다 해놓고.
음.
관과 인이 있으면 그 체계적으로 정리정돈, 시줄 날줄을 쫙 맞추기 때문에 고위관직에 있는 거예요.